사업 시행자인 공평 15, 16 PFV는 인사동 10번지 1원의 지하 8층 및 지상 13층, 17층 규모의 공평구역 제15, 16지구 도시환경사업 신축공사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사업지역은 서울특별시 4대 문화유적 분포 방안에 의거하여 그 매장문화재 시굴조사 대상 지역에 해당하며 건축공사 이전에 시굴조사를 실시해야 하는 지역입니다. 이에 사업 시행에 앞서 그 문화재청으로부터 발굴 허가를 받아서 2020년 3월 9일부터 시굴조사를 착수하였으며, 시굴조사 결과 조선 전기에서 근대 시기에 걸친 문화층이 확인되어 그 지하 구조가 있던 곳 중 유구가 없는 곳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대한 정밀 발굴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금번 조사 지역은 조선시대 당시에도 그 한양의 중심부로 조사 지역의 남쪽에는 왕실의 허가를 받아 장사를 하는 시전행랑이 있어 그 사람들이 매우 북적이었으며, 왕실이 친족이 사는 순화궁과 의금부 같은 관청과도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사 지역에 대한 기록을 찾아보면 과거를 준비하러 온 선비들도 머물렀다는 기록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발굴조사 지역은 인사동 옛길을 중심으로 서쪽은 하늘문화유산연구원이 담당하는 가지역이며 동쪽은 수도문물연구원이 담당하는 나지역으로 구분됩니다. 그 지표상에서 총통, 환, 종이 파편 및 용류가 출토되어 해당 지역에 대한 조사를 면밀히 진행하였습니다. 종이 파편 옆에서 깨진 항아리가 확인되어 그 일부 항아리 편을 들어 올리자 내부에서 금속재 작은 물체 두세 점이 떨어졌습니다. 금속 활자였습니다. 이에 항아리 안쪽을 살펴보니 금속 활자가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금속 활자는 왕실에서 주로 제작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매우 드물게 출토되는 유물입니다. 이후 항아리를 수습해 수도문물연구원을 옮기고 세척 작업을 진행한 결과 조선 전기에 제작된 1600여 점의 금속 활자와 각종 유물이 확인되었습니다. 금속 활자는 지표면에서 3m 아래인 그 16세기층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금속 활자가 출토된 16, 17세기 문화층은 고고학적으로도 매우 가치가 높은 층으로 다수의 중요한 유물이 출토되며 건물의 터 또한 비교적 양호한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16세기 말에서 17세기 초에 있었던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영향으로 판단됩니다.
그 유물의 출토 맥락과 관련해서 연구원 내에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먼저 물품들을 재사용하기 위해 한데 모아놓은 것이 이렇게 발굴될 것이 아닐까 하는 재사용설과요. 두 번째는 그 전란으로 인해 피신하는 과정에서 이곳에 임시로 숨겨놓지 않았을까 하는 의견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현재 문헌 조사를 진행하고 있지만 유물의 정체를 밝히는 것보다 좀 더 어려워 보입니다. 네, 처음에는 그 발굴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요, 근본 조사에서 출토된 유물이 이렇게 중요한 유물인지는 몰랐습니다. 이후 뉴스나 그 각종 언론에서 계속 이슈화되는 것을 보고요. 그 발굴단 및 인부 어르신들도 이제 해당 유물에 대한 자부심을 매우 가지고 있습니다.